어, 채무조정제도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많이들 오해를 하세요. 사회의 낙오자가 되는 것 같다. 그 제도를 신청하는 것이 인생에 뭐 끝나는 것 같다라고 보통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요. 잘 모르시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는 채무조정제도를 신청한다는 것 자체를 어떤 전환점을 만드는 기회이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 사회가 어, 빚을 진 분들이 다시 시작하실 수 있도록, 그것이 오히려 우리 공동체에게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주 오래전부터 이미 마련되어 있는 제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도들을 신청하는 것 자체에 어, 너무 큰 부담은 조금 덜어주시면 좋겠다라고 싶고요. 어, 말씀해주신 이제 워크아웃과 회생파산에 관련해서 어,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채무 조정이라고 하는 용어는 이제 빚을 조정해서 나눠 갚게 한다. 뭐 빚을 길게 나눠 갚든 혹은 부분을 탕감하든 그 채권자 혹은 법원과 함께 이제 협의를 통해서 빚을 상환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크게 이제 신용회복위원회라고 하는 어, 사적 채무조정 제도가 있고 법원에서 하는 공적 채무조정 제도가 있습니다. 이제 법원에서 하는 공적 채무조정 제도에는 이름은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개인회생 혹은 개인 파산이라고 하는 제도들입니다. 어, 개인 파산 같은 경우는 근로하시지 못하는 분들 중에 이제 빚이 과중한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는 제도이고요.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급여 혹은 소득이 있는 분들, 일을 근로하실 수 있는 분들 중에 일 인 법정 최저생계비인 백삼십사만 원 이상의 소득이 있으실 때 신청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법원 제도, 공적 제도의 특징들은 법원을 설득한다는 데 있습니다. 네. 법원의 이제 판결 같은 경우들은 서류도 좀 많이 필요하고 한번 결정되면 변화를 주기 어렵기 때문에 또 어, 어렵다는 지점들이 있고요. 다만 이제 법원에서 판결하는 것이라서 빚을 면책해주는 것들이 이제 가장 큰 기능으로 이제 공적 채무조정 제도들이 있습니다. 회생파산의 또 장점은 모든 채무들을 포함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용대출뿐만 아니라 기타 이제 지인 간의 채무 혹은 렌탈 등 이제 다양한 채무 관계들 모두를 다 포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신용회복위원회의 이제 사적 채무조정 제도에 대해 말씀드리면 신용회복위원회와 채무자 그리고 채권자, 은행 삼 자가 약속을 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길게 나눠 갚게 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 제도이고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이자 그리고 부분적인 원금 탕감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빚을 길게 나눠 갚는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법원의 공적 채무조정 제도보다는 비교적 신청도 어, 간편합니다. 신청비와 뭐 신분증 그리고 채무 내역 정도를 가지고 가시면 신청이 좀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내가 중간에 소득이 중단되거나 아프거나 했을 때 상환을 못하게 된다면 유예할 수 있는 제도들도 조금 폭이 공적 채무조정 제도보다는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비정규직의 어, 불안정한 일자리를 하시는 청년층에게는 이제 신, 사적 채무조정 제도를 또 많이 권유해 드리기도 합니다. 사적 채무조정 제도 내에서는 또 신속 채무조정 제도, 프리워크아웃, 개인 워크아웃이라고 해서 연체 일수에 따라서 신청할 수 있는 제도가 달라집니다. 연체 직전이거나 혹은 삼십 일 이하로 연체했다면 신속 채무조정 제도, 삼십 일 이상 연체했다면 프리워크아웃, 그리고 구십 일 이상 연체했다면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할 수 있고요. 각각이 이제 순서대로 원금과 이자 탕감이 좀 차이가 있는데요. 신속 채무조정 같은 경우는 약정한 이자율과 원금대로 상환한다면 프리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약정 이자율을 오십 퍼센트 정도 인하해주고요. 개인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이자가 탕감됩니다. 이자가 탕감되고 원금을 길게 나눠 갚는 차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신용회복위원회 사적 채무조정 제도는 협약 가입된 금융회사만 신청할 수 있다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채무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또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사적 채무조정 제도의 또 장점은 이제 공공신용정보가 사-, 등록이 개인 워크아웃만 이 년 정도 된다라는 지점이고, 어, 공적 채무조정 제도는 삼 년 혹은 오 년 변제 시까지 이제 좀 기-, 비교적 길게 신용정보가 기록되어서 신용정보에 대한 부담 때문에 이제 워크아웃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 계십니다. 어, 이렇게 이제 좀 제도에 대한 전반적인 안내를 드렸고요. 사실 이 제도만 보셨을 때 어느 것이 나한테 적합하지? 라는 네, 고민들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좀 일률적으로 선택하기는 어렵고 본인의 이제 생애 계획, 그리고 지금 처하신 상황, 소득 수준, 뭐 재산 상황들을 좀 고려하셔야 하는 측면이 있고요. 아, 이 채무조정 제도는 기본적으로 자산보다 채무가 많아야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도 중요한 지점 중에 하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제도가 가장 적합할지 좀 모르시겠다라고 하시면 주변을 둘러보시면 이것을 안내해 주시는 기관들이 여럿 있습니다. 네, 저희부터 좀 소개를 <laughs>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이제 저희가 광주광역시의 청년분들께 무료로 재무상담 또 채무상담 드리고 있는 광주 청년드림은행입니다. 광주 청년금융복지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구 세 청년이시라면 누구나 상담 받으실 수 있고 본인에게 맞춤형 상황들을 좀 찾으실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 반씩 두 번의 방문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전반적인 상황들을 좀 파악하고 맞춤형 계획들을 수립할 수 있는 청년드림은행이라는 기관이 있고요. 또 만약에 이 연령대에 해당하시지 않으신다 한다면 어, 아까 공적 채무, 채무조정 제도를 안내해드리는 기관들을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개인회생파산지원센터에서 회생파산과 관련한 안내들을 해주고 있고요. 또 신용회복위원회 가셔도 어, 사적 채무조정 제도부터 회생파산까지를 또 안내해 주시고 계시니 어, 충분히 방문하셔서 어, 도움을 받아보셔도 좋겠습니다. 혹은 광주에서는 광산구 주민이시라고 한다면 광산구 금융복지상담센터 통해서 종합적인 또 상담들 받아보실 수 있고요. 전남 분들도 전남의 전남 금융복지상담센터가 각 권역별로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찾아보시고 또 방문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회생파산 혹은 신용회복, 채무조정을 알아보시다가 특히나 온라인으로 알아보시다가 또 피해를 당하시는 분들이 계셔서요. 주의사항으로 또 안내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포털 사이트에 회생, 파산 혹은 채무조정 제도를 치시면 공적인 기관들이 나오기보다는 이런 이제 광고들이 먼저 마주하시게 되는데요. 이런 온라인으로 이 채무 문제를 해결하시다 보면 이제 브로커들을 만나, 많이 만나게 됩니다. 제가 몇 가지 기사를 또 첨부해 두긴 했는데 어, 회생 브로커들이 뭐 회생을 시켜준다면서 대환대출을 통해서 본인들이 수수료를 받기도 하고, 그리고 수임료를 받았지만 성실하게 뭐 변제계획안을 짜지 않아서 끝까지 이제 유지되지 않는 등의 피해 사례들도 너무 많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오프라인으로 어, 직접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을 좀 만나보시고 회생파산 그리고 채무조정 제도에 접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